이찬원, 또다시 기부, 산불 피해 지원하며 전한 감동 메시지. 가수 이찬원이 또 한 번 따뜻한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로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찬원이 피해 지역을 돕기 위해 기부에 나섰습니다. 그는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 소식은 그의 팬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기부를 하며 작은 정성이지만 피해를 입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라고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말에 많은 팬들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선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는 평소에도 소외된 이웃과 도움이 필요한 곳을 위해 꾸준히 기부해 왔으며 팬들 역시 그의 뜻을 따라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 덕분에 이찬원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이찬원 정말 멋진 사람이다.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전해줘서 고맙다. 팬으로서 자랑스럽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팬들도 자발적으로 기부 행렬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 피해 기부를 통해 다시 한번 따뜻한 마음을 전한 이찬원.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길 기대합니다. 이찬원, 또다시 기부, 산불 피해 지원하며 전한 감동 메시지. 가수 이찬원이 또 한 번 따뜻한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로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찬원이 피해 지역을 돕기 위해 기부에 나섰습니다. 그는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 소식은 그의 팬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기부를 하며 작은 정성이지만 피해를 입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라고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말에 많은 팬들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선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는 평소에도 소외된 이웃과 도움이 필요한 곳을 위해 꾸준히 기부해 왔으며, 팬들 역시 그의 뜻을 따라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 덕분에 이찬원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이찬원 정말 멋진 사람이다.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전해줘서 고맙다. 팬으로서 자랑스럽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팬들도 자발적으로 기부 행렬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 피해 기부를 통해 다시 한번 따뜻한 마음을 전한 이찬원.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길 기대합니다.